자, 드디어 오재미를 다 만들었습니다. 오재미 두 개, 두 개. 이 두 개는 가벼워요. 어머니가 들고 하기 좋게. 이거 해봐. 가벼운 거. 어? 엄마 해봐. 두 개 해봐. 이거는 무거운 거. 아까 거는 좀 가벼운 거. 이거는 무거운 거. 예쁘다. 오재미 만들기. 이거를, 어이구, 잘하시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거 많이 무겁나? 이거? 많이 무거워?
음.
해봐, 엄마.
알아.
난 했잖아. 엄마가 이렇게, 이렇게 해봐. 이게 얼마나 무거운가? 이거 콩을 빼야 돼요? 어이구, 어이구. 그래, 그렇게라도 하면 손목 운동, 손가락 운동 잘 되지. 손등도 해봐, 손등에. 손등에 얹어서. 손등에 이, 이, 왜 이거 있잖아. 이렇게 탁 얹어가지고 탁, 탁, <laughs> 탁, 옳지, 옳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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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합격, 합격. 오, 잘하시네. 야, 어머니와 함께 오재미 만들기 대성공. 자, 이 콩이 지압도 되고 좋습니다. 손에 딱 들어오면 뭔가 손에 잡히는 게 있잖아. 그지? 이렇게 자꾸 자꾸 움직이게 되지. 손끝으로 움직이는 걸 많이 해야 이 뇌 기능도 좋아지고 엄마 머리도 좋아진다.
그 콩을 갖다가 판에다 갖다 놓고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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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로 센다고나.
응, 판에다 갖다 놓고. 아, 콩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센다고?
음.
그래, 골라내도 되고 세기도 하고 이렇게 갖고 오재미 만들어서 갖고 노는 것도 좋다. 이거 옛날에는 세 개 갖고도 저글링 다 했는데, 그지? 옳지, 옳지. 어이 잘한다. 어이 잘한다. 어이구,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<laughs>
전에 세해서 잘했는데 안 되네.
세 개씩도 잘했어. 두 개씩 하는 것도 어려워.
안 되네.
어이구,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. 이거 큰 걸, 무거운 걸로 해봐, 엄마 이거.
음,
이거 무거운 걸로 두 개 한번 해보세요. 난 무거운 것도 좋을 것 같아. 그렇게 그 정도로 하는 거나.
음, 음, 음.
그지? 손에 좀 잡히는 게 있어야 무게감도 있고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이제 다 했어?
아유,
<laughs> 왜? 이제 안 한다고 집어던져? 그래. 이제 엄마 쉬는 시간. 이제 그만. 아유, 나도 쉬어야 되겠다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어요. 자, 이 콩이 효자 노릇하네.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산 흰콩인데 이걸로 오재미 만들기 한번 해봤습니다. 어머니와 함께 저글링하기. 자, 우리 혼자서 집에 무료하실 텐데 이렇게 오재미 갖고 노는 것도 참 좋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여러분 한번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.
더 만들래.
감사합니다.
더 만들고 싶어? 더 만들어 그럼. <laughs> 더 만들어. 여러 개 있으면 갖고 놀면 좋지. 더 만들어 볼까? 엄마? 스타킹 아까 하나 남는 거 하나 또 있던데. 두 개는 더 만들 수 있다. <laughs> 재미 붙여서 하나 더 만들어 보자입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농부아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